안녕하세요. 바다의 별입니다. 오늘 날씨가 햇살이 너무 따뜻하고 좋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심적 갈등이 조금 심해서 조금 우울한 우울한 하루 하루를 보내다가 얼마 전 지난주에 시골 가서 엄마를 뵙고 와 약간 엄마의 모습을 보니까 슬픈 생각이 들더라고요. 귀도 어두워서 말을 못 알아듣고 동문서답하시고 아예 대답도 안 하시고 그런 모습 보니까 약간 귀여우면서도 돌아올 때는 소리 없이 눈물을 흘리면서 돌아왔습니다. 음, 그렇게 그렇게 오랜 세월을 사신 부모님과 요즘 인연에 대해서 어, 소중한 사람들을 멀리하고 그런 나 자신을 보면서 약간 슬프기도 하고 우울하기도 하고 좀 그러다가 이 노래가 생각나서 이렇게 차 한잔 하려고 앉았습니다. 소리나는 요 소리나는 잔, 오늘 방금 전에 택배로 받아가지고 시음, 시음잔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리나는 잔, 귀여운 우리 작은 올케가 선물해준 네, 귀여운 잔에다가 얼마 전 영국에서 사온 홍차, 예, 얼그레이를 한잔하고 있습니다. 얼그레이 향이 너무 좋아요. <clears throat> 임영웅 가수님이 부른 음, 세월 베고 길게 누운이란 네, 슬픈 노래. 늙은 산 노럽고 힘들어하네, 벌겋게 힘들어하네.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 하얀 구름 한 조각, 여보게 우리 쉬었다 가세. 남은 잔은 비우고 가세. 가면 어때 저 세월, 가면 어때 이 청춘. 저녁 깔린 뒷마당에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눈물 많은 육십 대 아줌마지만 이렇게 자꾸만 눈물이 나네요. 눈물이 너무 많아도 탈, 없어도 탈. 오늘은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습니다. 그런데 밝은 하늘이 아니고 미세먼지가 나쁜지 뿌연 구름 없는 하늘. 늙은 소 긴 하루를 힘들어하네. 음매하며 힘들어하네. 삐딱하게 날아가는 저 산비둘기 가지 끝에 하루를 접네. 여보게 우리 쉬었다 가세. 남은 얘기 다 하고 가세. 가면 어때 저 세월, 가면 어때 이 청춘. 저녁 깔린 뒷마당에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우리 구십일 세 엄마, 음, 지금도 건강하시고 밝게 웃으시고 긍정적인 우리 엄마지만 음, 작년 다르고 올해 다른 숨소리, 이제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는 엄마의 모습을 보니까 감사하면서도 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약간 음, 음, 그렇더라고요, 마음이. 엄마라는 단어를 들으면 딸들은, 특히 딸들은 엄마라는 단어만 들어도 찡하고 눈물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아직까지 엄마가 살아계셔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귀여운 엄마를 조금이라도 저 자주 자주 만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임영웅 가수님이 음, 불었을 때 참 따뜻하고 음, 포근한 그런 마음으로 들었는데 음, 저는 노래를 못하고 그냥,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노래니까 한번 불러봤습니다. 늙은 산 노롭고 힘들어하네. 벌겋게 힘들어하네. 세월 베고 길게 누운 구름 한 조각, 하얀 구름 한 조각, 여보게 우리 쉬었다 가세. 남은 자는 비우고 가세. 가면 어때 저 세월, 가면 어때 이 청춘. 저녁 깔린 뒷마당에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요거는 엄마 잔, 요거는 내 잔. 짠! 네, 엄마를 지금은 이렇게 계시지만 함께 있는 마음으로 엄마를 위해서, 아버지를 위해서 짠 하겠습니다. 엄마 아버지 감사하고 고맙고 사랑합니다. 얼마 전 어버이날에 찾아뵌 엄마 아버지, 남은 세월도 남은 시간도 두 분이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쉬엄 쉬엄 한 발짝 한 발짝 숨이 차지만 한 발짝 한 발짝 쉬엄 쉬엄 그렇게 남은 시간 잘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늙은 소 긴 하루를 힘들어하네. 음매하며 힘들어하네. 삐딱하게 날아가는 저 산 비둘기 가지 끝에 하루를 접네. 여보게 우리 쉬었다 가세. 남은 얘기 다 하고 가세. 가면 어때 저 세월, 가면 어때 이 청춘. 저녁 깔린 뒷마당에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엄마 아버지 쉬엄쉬엄 조심조심 걸어가세요. 끝. 눈물이 나서 안 되겠네. 근데 여기 어, 벌레잡이라는 화분이 있습니다. 이 벌레잡이도 보니까 이렇게 큰 게 세 개, 지금 작은 우리 새끼들이 여러 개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 벌레 자비에서 음, 자연하고 미안 자연 발화한 이 새끼 벌레 자비들을 보니까 엄마, 아버지, 우리들, 새끼들 이런 모습이 음, 떠오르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번져서 여기에 많이 많이 번져서 귀여운 한 가족, 한 음, 가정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쁘게 잘 자라서 소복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렴. <clears throat> 네, 오늘 이렇게 홍차를 마시면서 음, 나이 드신 부모님도 생각하고, 네, 음, 우울했던 마음도 생각하고, 음, 그러면서 하루하루를 또 저에게 남은 하루하루를 한 발짝 한 발짝 잘 걸어가도록 힘들지 않게 쉬엄쉬엄 쉬었다 웃었다 이렇게 쉬엄쉬엄 걸어가도록, 네, 오늘도 감정 조절 잘하고 기분 조절 잘해서 행복한 하루가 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는 음, 다른 분들도 세월의 흐름 속에 내 맘대로 되는 일은 잘 없고 힘든 면도 있고 기쁜 면도 있겠지만 음, 내가 중요하고 내가 첫째이기 때문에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좋은 마음으로 이렇게 나를 위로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맛있는 거 먹고 좋은 차 마시러 가고 집에 이렇게 차가 있으면 혼자도 마시고 혼자 있으면 심심해서 말벗 대줄 사람도 없는데 이렇게 혼자 동영상 찍고 노래도 하고 요런 게 소소한 행복 아닐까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뿅.